이천십팔 오 삼십. 선고 이천십오 다 오만 천구백육십팔 판결 퇴직연금. 일. 채권압류 추심명령에 압류할 채권의 표시에 기재된 문언의 해석 방법 및 문언의 의미가 불명확한 경우 그로 인한 불이익을 부담하여야 하는 사람, 등호 압류 등 신청 채권자, 슬래시 제세 채무자가 통상의 주의력을 가진 사회평균인을 기준으로 문언을 이해할 때 포함 여부의 의문을 가질 수 있는 채권이 압류 등의 대상에 포함되었다고 볼 수 있는지 여부. 원칙적 소급. 이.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육 조 제일 항 제사 호 본문 및 제오 호에서 급료연금 봉급 상여금 퇴직연금, 그 밖에 이와 비슷한 성질을 가진 급여채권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과 퇴직금 그 밖에 이와 비슷한 성질을 가진 급여채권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을 압류금지 채권으로 규정한 취지. 삼. 상법 제삼백팔십팔 조에서 말하는 이사의 보수의 퇴직금 또는 퇴직위로금도 포함되는지 여부, 적급 및 주식회사 이사 등의 보수청구권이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육 조 제일 항 제사 호 또는 제오 호에서 정한 압류금지 채권에 해당하는지 여부, 원칙적 적급. 사. 회사가 설정한 퇴직연금 제도에 따라 퇴직연금 사업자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지 않는 이사 등에게 지급하는 퇴직연금이 이사 등의 재직 중 직무수행에 대한 대가로서 지급되는 급여인 경우, 위 퇴직연금 채권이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육 조 제일 항 제사 호 본문에서 정한 압류금지 채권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급 및 위퇴직연금이 이사 등의 재직 중 직무수행에 대한 대가로서 지급되는 급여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방법. 오. 회사 또는 퇴직연금 사업자가 이사 등에 대한 채권자로서의 지위를 겸하는 경우, 민법 제사백구십칠 조에 따라 회사 또는 퇴직연금 사업자의 상계가 금지되는 범위가 합리적인 범위 내에 있는 이사 등의 보수청구권과 퇴직연금 채권 부분에 한정되는지 여부, 적급 및 이 경우 회사 또는 퇴직연금 사업자가 이사 등을 채무자로 스스로를 제세 채무자로 하여 해당 보수청구권 또는 퇴직연금 채권에 대하여 압류명령을 신청함과 동시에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육 조 제삼 항 후단에 따라 이른바 압류금지 채권의 축소 재판 신청을 할 수 있는지 여부, 적급.
육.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팔 조에서 정한 제세 채무자의 공탁에 따른 변제의 효과는 압류 대상에 포함된 채권에 대해서만 발생하는지 여부, 적극 판결요지. 일. 채권압류 추심명령에 압류할 채권의 표시에 기재된 문언은 그 문언 자체의 내용에 따라 객관적으로 엄격하게 해석하여야 하고, 문언의 의미가 불명확한 경우 그로 인한 불이익은 압류 등 신청 채권자에게 부담시키는 것이 타당하다. 따라서 제세 채무자가 통상의 주의력을 가진 사회평균인을 기준으로 그 문언을 이해할 때 포함 여부의 의문을 가질 수 있는 채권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압류 등의 대상에 포함되었다고 보아서는 아니 된다. 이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육 조 제일 항은 제사 호 본문에서 급여연금 봉급 상여금 퇴직 연금, 그 밖에 이와 비슷한 성질을 가진 급여채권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을 제오 호에서 퇴직금 그 밖에 이와 비슷한 성질을 가진 급여채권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을 압류금지 채권으로 규정하고 있다. 그 취지는 다음과 같다. 계속적으로 일정한 일을 하면서 그 대가로 정기적으로 얻는 경제적 수입에 의존하여 생활하는 채무자의 경우에 그러한 경제적 수입, 그러한 일에 더 이상 종사하지 않게 된 후에 이미 한 일에 대한 대가로서 일시에 또는 정기적으로 얻게 되는 경제적 수입을 포함한다. 은 채무자 본인은 물론 그 가족의 생계를 유지하는 기초가 된다. 따라서 이와 관련된 채권자의 권리 행사를 일정 부분 제한함으로써 채무자와 그 가족의 기본적인 생활, 생계를 보장함과 아울러 근로 또는 직무수행의 의욕을 유지시켜 인간다운 삶을 가능하게 하려는 사회적 정책적 고려에 따른 것이다. 삼. 상법 제삼백팔십팔 조가 정하는 이사의 보수에는 월급 상여금 등 명칭을 불문하고 이사의 직무수행에 대한 보상으로 지급되는 대가가 모두 포함되고, 퇴직금 또는 퇴직위로금도 그 재직 중에 직무수행에 대한 대가로 지급되는 급여로서 상법 제삼백팔십팔 조의 이사의 보수에 해당한다. 주식회사의 이사, 대표이사, 이하 이사 등이라고 한다. 의 보수 청구권, 퇴직금 등의 청구권을 포함한다. 은, 그 보수가 합리적인 수준을 벗어나서 현저히 균형을 잃을 정도로 과다하거나, 이를 행사하는 사람이 법적으로는 주식회사 이사 등의 지위에 있으나 이사 등으로서의 실질적인 직무를 수행하지 않는 이른바 명목상 이사 등에 해당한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육 조 제일 항 제사 호 또는 제오 호가 정하는 압류금지 채권에 해당한다고 보아야 한다.
사. 회사가 퇴직하는 근로자나 이사 등 임원에게 급여를 지급하기 위하여 퇴직연금 제도를 설정하고 은행, 보험회사 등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제이십육 조가 정하는 퇴직연금 사업자, 이하 퇴직연금 사업자라고만 한다. 와 퇴직연금의 운용관리 및 자산관리 업무에 관한 계약을 체결하였을 때, 재직 중에 위와 같은 퇴직연금에 가입하였다가 퇴직한 이사, 대표이사, 이하 이사 등이라고 한다. 는 그러한 퇴직연금 사업자를 상대로 퇴직연금 채권을 가진다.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에 해당하지 않는 이사 등의 퇴직연금 채권에 대해서는 퇴직연금 제도의 급여를 받을 권리의 양도 금지를 규정한 근로자퇴직급여 보장법 제칠 조 제일 항은 적용되지 않는다. 그러나 위와 같은 퇴직연금이 이사 등의 재직 중에 직무수행에 대한 대가로서 지급되는 급여라고 볼 수 있는 경우에는 그 이사 등의 퇴직연금 사업자에 대한 퇴직연금 채권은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육 조 제일 항 제사 호 본문이 정하는 퇴직연금, 그 밖에 이와 비슷한 성질의 급여채권으로서 압류금지 채권에 해당한다고 보아야 한다. 이러한 퇴직연금이 이사 등의 재직 중에 직무수행에 대한 대가로서 지급되는 급여에 해당하는지는 회사가 퇴직연금 제도를 설정한 경위와 그 구체적인 내용, 이와 관련된 회사의 정관이나 이사회, 주주총회 결의의 존부와 그 내용, 이사 등이 회사에서 실질적으로 수행한 직무의 내용과 성격, 지급되는 퇴직연금의 액수가 이사 등이 수행한 직무에 비하여 합리적인 수준을 벗어나 현저히 과다한지, 당해 퇴직연금 이외의 회사가 이사 등에게 퇴직금이나 퇴직위로금 등의 명목으로 재직 중에 직무수행에 대한 대가로 지급하였거나 지급할 급여가 있는지, 퇴직연금 사업자 또는 다른 금융기관이 당해 이사 등에게 퇴직연금의 명목으로 지급하였거나 지급할 다른 급여의 존부와 그 액수, 그 회사의 다른 임원들이 퇴직금, 퇴직연금 등의 명목으로 수령하는 급여와의 형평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오. 회사 또는 퇴직연금 사업자가 이사, 대표이사, 이하 이사 등이라고 한다. 에 대한 채권자로서의 지위를 겸하는 경우에 이사 등의 보수청구권과 퇴직연금 채권을 민사집행법상의 압류금지 채권으로 보더라도 이사 등의 직무수행에 비하여 합리적이라고 인정되는 범위를 벗어난 부분에 대해서는 이사 등의 보수청구권 행사 자체가 제한됨에 비추어 보면 민법 제사백구십칠 조에 따라 회사 또는 퇴직연금 사업자의 상계가 금지되는 범위 또한 합리적인 범위 내에 있는 이사 등의 보수청구권과 퇴직연금 채권 부분에 한정된다고 보아야 한다.
또한 채권자가 스스로를 제세 채무자로 하여 채무자의 자신에 대한 채권을 압류하는 것이 금지되지 않으므로 회사 또는 퇴직연금 사업자는 이사 등을 채무자, 스스로를 제세 채무자로 하여 해당 보수청구권 또는 퇴직연금 채권에 대하여 압류명령을 신청함과 동시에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육 조 제삼 항 후단에 따라 이른바 압류금지 채권의 축소 재판 신청을 할 수 있다. 육. 민사집행법 제이백사십팔 조가 정하는 제세 채무자의 공탁은 채무자의 제세 채무자에 대한 금전채권의 전부 또는 일부가 압류된 경우에 허용되므로 그러한 공탁에 따른 변제의 효과 역시 압류의 대상에 포함된 채권에 대해서만 발생한다고 보아야 한다.